삼차함수 나와 있고요. 마이너스 삼의 우측에서 에프엑스의 값이 항상 양수여야 한다 라고 했어요. 맞냐? 맞아? 맞냐고 물어보잖아. 맞냐? 있잖아. 여기까지만 딱 읽어보고 음, 문제풀이의 방향은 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에프 삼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에프 삼이 아니죠. 에프 마이너스 삼이죠. 에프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왜냐면 이게 삼은 경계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 다음에 구간 이래야 한다는 거 알겠다. 맞냐? 아, 그렇잖아요. 저 구간 내에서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영보다 크면 그냥 에프엑스 전체가 영보다 큰 거죠. 그죠? 일종의 부등식과 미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첫 번째 에프 마이너스 삼을 먼저 구해보면 에프 마이너스 삼은 얼마죠? 제가 빛의 속도 계산해보니까 케이 마이너스 사십오네요. 예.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케이는 사십오보다 일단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죠? 그죠? 응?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네요. 그지 않냐? 이거 두 개구나. 하나로 하지 맙시다. 일단 놔둬보고요. 네. 그럼 그래프를 먼저 그립시다. 알았죠? 네, 하나인 줄 알았어요. 그래프를 그려보면 f prime x 에서 육 엑스의 제곱, 이러니까 극값 두 개 갖는 형태로 인수가 되는군요. 이렇게. 맞아요? 그럼 아마도 대충 이렇게 생겼을 것 같고요. 너무 성의 없네요. 음. 대충 이렇게 생겼을 것 같고요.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대입해보면 k 플러스 칠 나오고요. 여기가 지금 이, k 마이너스 이십이 나와요. 아까 제가 에프 마이너스 삼 구했었죠? 이게 케이 마이너스 사십오였어요. 그러면 사실 케이 마이너스 사십오는 케이 마이너스 이십보다 더 작은 애잖아요. 예. 그러니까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는데 뭐 이 정도 합시다. 여기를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사십오라고 하죠. 케이 마이너스 이십보다 아래 있잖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이것 때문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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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에프 일도 구해보죠. 에프 일은 얼마예요?
케이 마이너스 십삼이니? 맞아? 예. 그럼 뭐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딱히 문제의 풀이에 영향을 주지 않을 것 같죠? 자, 이제 문제 풀어봅니다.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알겠죠? 마이너스 삼의 우측이니까 지금 여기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그럼 누가 결정하는 거예요? 그냥 마이너스 삼의 값이 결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조건은 그냥 k가 사십오보다 크거나 같다 하니까 알파를 사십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하시겠죠? 네. 두 번째, 일보다 크다는 일이 의미가 없어. 왜냐면 얘가 최소니까. 알겠죠? 맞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조건은 k가 이십보다 커야 되는군요. 같으면 안 되죠, 얘에서는. 아까 사십오에 등호 들어가는 이유는 뭐냐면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니까 마이너스 삼 실제로 안 들어가서 그런 거고요. 맞죠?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케이 마이너스 이십이 영보다 커야 되죠. 같으면 안 되죠. 이거 케이 마이너스 이십은 영보다 커야 됩니다. 왜 영향 없어졌니? 이렇게. 그래서 베타는 이십일이 될 거예요. 이십이 아니고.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이십사 이렇게 얻어지겠네. 승현이 알겠냐? 넘어가겠습니다. 아이씨, 왜 이렇게 잠 오지 나도? 앞에 서서 문제 풀고 있는데 잠이 오네. 구 번 을 물었어요. 구 번은요, 여기 이 부분을 딱 읽어보고 삼 차 함수잖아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사는 뭐예요? 그냥 에프엑스를 y축으로 사만큼 끄집어 내린 거예요. 끄집어 내려서 절대값을 씌웠더니 미분 가능하다. 아까하고 좀 유사한, 이거하고 좀 유사한 형태의 문제인데요. 봐봐. 일반적인 삼 차 함수를 그려요. 알겠죠? 그 다음에 사만큼 끌어내린다는 건 그냥 x축이 사만큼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x축의 위치 그냥 마음대로 잡으면 되는데 여기가 x축이라고 해봐요. 그럼 절대값 씌우면 이거 어떻게 될 거냐면 이런 식으로 돼버리니까 미분 불가능한 점이 벌써 몇 개 생겨요? 세 개 생기잖아요. 어, 야, 안 되겠네 라는 생각이 들죠. 맞아요? 그러니까 접어 올렸는데 미분 가능하려면 이 상태의 삼 차 함수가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 이렇게 생겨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있어야 돼요? x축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접어 올렸을 때 얘가 이런 식으로 미분 가능한 형태가 얻어지겠죠. 근데 지금 여기 이 흰색 그래프는 뭐냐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 이 값을 제가 x는 알파라고 잡으면 그러면 에프엑스는 뭐라고 볼 수 있냐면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플러스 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최고차 계수 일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이것도 이것도 그냥 이거 딱 보자마자 음 에프엑스는 이런 꼴이군 이라는 거 알아야 돼요. 알겠죠? 그래야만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해지니까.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특별히 의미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프라임 엑스라는 새로운 함수를 그냥 생각하는 거죠. 알겠죠? 예. 그래서 에프프라임 엑스도 구해보죠. 에프프라임 엑스는 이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 편의상 얘를 지엑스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지엑스라는 건 뭐가 될 거냐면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플러스 사 이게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럼 우리는 무슨 문제를 풀고 있는 거냐면 여기에서 지엑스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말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지엑스의 최소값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이해되냐 안 되냐? 이해되죠? 그러니까 지엑스의 그래프가 필요해지죠. 그래서 지엑스를 다시 미분합니다. 얘가 아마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겁니다. 알파 베트, 알파의 어떤 양음에 관계없이 알파 플러스 이는 알파보다는 반드시 큰 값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 자체가 뭐 이런 식으로 얻어지겠죠. 여기가 이제 뭐 알파 컴마 사, 여기가 알파 플러스 이 컴마 알파 플러스 이는 뭐 얼마죠? 팔, 영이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죠? 네. 맞잖아요. 그럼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려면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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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이거 맞아. x축을 이어봐야 될 것 같아요.
x축을 그어보면 이런 식으로 그어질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그럼 예를 들어서 x는 마이너스 일이 이런 데 있다라고 하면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거든요. 그잖아요. 왜냐면 마이너스 일의 오른쪽은 그래프가 이거밖에 없으니까 전부 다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어디까지 갈 수 있냐? 사실 알파가 움직인 거긴 한데 그냥 마이너스 일을 움직여 버릴게요. 그럼 이런 데로 가면 안 되죠. 음의 값이 발생하니까. 그러니까 이 값이 뭔지가 궁금해지죠? 즉 x절편도 알아야겠네. 맞냐? 맞아요? 네. 얘가 얼마냐면 여기가 알파 마이너스 일 영이에요. 이 식에서 알 수 있죠? 그죠? 이건 영 잡고 풀면 알겠죠? 예. 그러니까 아 그럼 알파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럼 알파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에프 영의 최소값인데 에프 영의 값은 알파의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플러스 사거든요. 그러니까 이 값은 항상 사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냐? 작? 어, 크거나 같은 거죠. 알파가 음수니까. 음수의 세제곱 부호 바꾸니까 양수죠? 그럼 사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최소값은 사다. 이렇게 얻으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그래프의 개형을 빠르게 파악했다라고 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죠. 그죠? 그래프를 그릴 때 딱 필요한 것만 필요하니까 찾습니다. 알겠죠? 예. 처음에 좌표식 도표식 그렸다가 음, x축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절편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순차적으로 찾으시면 돼요. 알겠죠? 예. 처음부터 다 찾아놓고 문제 풀려고 하지 마시고 문제를 풀다 보니까 필요해서 조금씩 찾는다, 이런 느낌으로 문제를 푸셔야 돼요. 알겠죠? 예. 안 그러면 시간을 너무 많이 쓰죠. 이것저것 다 구해놨는데 막상 쓰는 거 몇 개 안 되고 막 이러면. 알겠죠? 실제 시험 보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 최소 조건만 빠르게 찾아서 문제를 풀어야 시간 절약할 수 있고 사실 계산도 틀릴 가능성이 적어지죠. 음.
됐죠? 넘어가도 되죠? 넘어가겠습니다. 십오 번. 일단 여기서 좀 주의 깊게 읽어야 되는 정보는 여기 점 P는 C를 출발해서 매초 이씩 정사각형의 변을 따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고 적혀있잖아요. 그러면 C가 이렇게 돌아갈 거 아니냐. 맞아 안 맞아? 맞잖아. 그제? 근데 변화율은 언제 물어보냐면 팔 초가 되는 순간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C가 여기, C를 가지고 막 고민을 많이 하지 마요. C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의미가 없다니까? 지금 보면 초당 이씩 간다 그랬죠? 그러면 팔 초 근처에서 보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문제를 풀 때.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는 동안 이미 오 초를 썼죠? 맞잖아요. 그럼 여기 있겠네, C는. 무슨 말 이해하시겠죠? 네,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팔 초 근처라고 하면 육 근방에 있겠네요. 어. 그래서 P의 위치를 대략 이 정도 아닐까? 이렇게 그냥 잡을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마찬가지예요. Q는 어떻게 움직인다 그랬냐면 D를 출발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매초 일씩 움직이죠? 그럼 팔 초니까 여기서 이미 오를 썼죠? 그럼 여기 삼 써서 한 이 정도는 있겠네요. 그죠? 예, 그래서 음, Q는 대충 이 정도쯤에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변화를 물어보면 오히려 더 쉬운 거죠? 그 다음에 삼각형 씨피큐의 넓이의 변화율을 물어봅니다. 이제 그림만 가지고 풀게요. 삼각형 씨피큐라는 건 이거죠. 대충 이렇게 생겼다라고 볼 수 있냐? 그죠? 점 C의 좌표는 마이너스 십, 영으로 상수거든요. 딱히 고민할 필요가 없고요. 점 P의 좌표는요, 매초 이씩 움직이죠. 그럼 이티냐? 아니죠. 여기까지는 X좌표가 바뀌죠. 근데 여기서 X좌표는 이제 영으로 고정이죠. 여기서부터 이제 Y좌표가 바뀌는 거죠. 이씩 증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이티라고 쓰시면 안 되고 이 곱하기 티 마이너스 오라고 쓰셔야 돼. 이미 오 초 썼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P는 영, 이 곱하기 티 마이너스 오라고 쓰시면 돼요. 어차피 우리는 t가 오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보고 있으니까. 이해하시겠죠? 이해하겠죠? 마찬가지로 얘는 y좌표는 오로 고정이니까 x좌표는 쓰시면 되는데 x좌표는 십에서 티 마이너스 오를 빼게 되는 그런 형태겠죠?
되냐? 됐어? 자, 이제 넓이 구해봅니다. 아직도 사선공식 쓴 놈들 있냐? 쓰지 마라. 알겠지? 자, 점 C가 마이너스 십, 영이죠? P가 뭐예요? 정리해보면 영, 이 티 마이너스 십이에요? Q는 정리해보면요, 마이너스 t 플러스 십오예요? 그죠? 사선은 그냥 더 복잡하게 할 뿐이니까 평행이동 합시다. 알겠죠? 네. 기왕이면 t가 없는 이놈이 영, 영이 되면 좋겠고, 그럼 x축 방향으로 십만큼 평행이동하는 거죠. 네. 그럼 p는 뭐가 되는 거냐면 십, 이 티 마이너스 십이 되는 거고요. q는 뭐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t 플러스 이십오, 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하시죠? 그죠? 이때 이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본다는 게 이분의 일 절대값하고 이렇게 곱한 거에서 이렇게 곱한 거 그냥 빼면 된다 그랬다. 알았죠? 네. 그러면 오십 마이너스 플러스 이티의 제곱이네요. 어, 오십 티, 십 티, 육십 티 마이너스 육십 티인가 그러면? 아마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요. 정리해 보시면 얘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 절대값도 고민하지 마세요. 여기다 팔 넣어봐라. 육십사, 이백사십. 이거 음수죠, 음수. 그죠? 그러니까 얘가 이미 t는 팔 부근에서 얘 부호가 음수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그냥 t의 근, 팔의 근방에서만 에스티를 우린 편의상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죠. 일반적으로 이렇다는 게 아니에요. 팔 부근에서만 이렇다는 얘기예요. 제 말 이해하시겠죠? 근데 어차피 우리는 팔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할 거니까 그냥 이 상태로 미분해가지고요. S prime 팔을 구해도 아무 문제 없죠? 맞냐? 맞아요? 네, 이렇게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 신발끈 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평행이동 이용하세요. 이게 훨씬 식이 간단해요. 알겠죠? 네.
그래서 겉으로 보는 것보다는 쉬운 문제였어요. 그죠? 예. 보이기에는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만은 예. 겉으로 보는 것보다는 좀 쉬운 문제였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수능형. 수능도 형이 있나봐요. 저도 있는데. 노잼 죄송하고요. 사차함수에 대해서 에프프라임 엑스는 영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는 말은 뭐예요? 극값 세 개를 모조리 갖겠다 이런 얘기인가요? 그런 얘기인가요? 그죠? 그 다음에 극값에 관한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그죠? 극값이라는 건 극대 극소죠. 그죠? 극대 극소와? 좀, 좀 해줘라 좀. 진짜 불쌍하지 않냐? 좀 해줘. 어? 극대 극소와? 하, 진짜 씨. 아, 너네 왜 그래 진짜 나한테? 싸우자는 거야 지금 나하고? 마지막 기회를 줄게. 극대 극소와? 고맙습니다. 네. 미분해보죠. 아, 저 왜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도대체? 제가 뭘 그렇게 많이 잘못했습니까 여러분한테? 왜 그래요 도대체? 사엑스의 세제곱, 삼에이엑스의 세제곱, 이비엑스. 어머나! 미분해보길 잘했죠? 극값을 갖는 위치 중에 하나가 뭐라는 거 바로 알겠냐? 영이라는 거 알겠잖아요. 왜냐면 얘가 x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요. 맞습니까? 맞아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얘는 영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되겠고요. 지금 문제에 보시면 b가 음수다 이런 얘기를 해준 걸 보고 이때 두 근의 곱을 한번 구해보고 싶어졌어요. 왜? 이건 상수고 이건 미정계수거든요. 그럼 얘가 이분의 b잖아요. 그럼 이것도 음수잖아요. 그럼 두 근의 곱이 음수니까 아, 하나는 음근이고 나머지 하나는 양근이구나. 즉 알파는 음수고 베타는 영이며 감마는 양수이다 라는 것까지 아는 거죠. 이렇게. 알겠죠? 왜 저 b는 음수를 줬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충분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에프엑스의 모양 자체가 뭐 대충 이렇게 생겼다고 할까요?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 여기 높낮이가 중요하지 않고요. 여기가 알파, 여기가 영, 베타가 영이니까 여기 감마 이렇게 잡을 수 있는데 여기가 지금 영, 마이너스 b잖아요. y절편 영, 마이너스 b니까 아니야? 그럼 이 그림에서 뭘 알겠냐? f 알파도 마이너스 b보다 작고 f 감마도 마이너스 b보다 작다는 거 알겠냐? 그러니까 얘랑 얘랑 더해서 평균 내면 당연히 마이너스 b보다 작겠죠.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b보다 작다 이런 얘기니까 예, 기역 때문에 지금 이거 찾은 거고요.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에 f 알파와 f 감마의 곱이 양수이면 에프엑스는 영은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는다. 맞는 얘기입니까? 마이너스 b는 양수입니다. 그러면 얘와 얘의 함수값의 부호가 같다는 건 x축 이렇게 그릴 수도 있다는 얘기죠. 맞아요? 네. 그럼 니은은 멍멍이 소리네요. 그죠? 네, 판례가 바로 나오고요. 그죠? 네, 근이 아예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 디귿 F 알파가 양수, F 감마가 음수이다 라는 말은 지금 이 그래프는 못 쓴다는 얘기예요. 지울게요. 지워도 되죠? 네. 이런 모양이 아니고 이런 모양이다 라는 얘기인 것 같죠? 여전히 여기는 영, 마이너스 b고요. 지금 F 알파 양수고 F 감마가 음수여야 되니까 X축이 요라고 지나가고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갖고 있죠. 나머지 두 개는 무조건 허근이에요. 사 차 방정식이니까 무조건 네 개의 근을 가져야 되잖아요. 두 개가 실근이면 두 개는 허근입니다. 그래서 디귿은 참이죠. 그래서 기역 디귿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B의 음수 조건을 매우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그죠? 네, 문제 풀이의 방향을 잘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넘어가고요. 다음 육 번인가요? 이거는 사실 아주 쉬운 문제인데요. 그죠? 네. 자, 그림 봐볼게요. 왠지 모르지만 이제 우리가 수학을 많이 공부하다 보니까 이런 그림 나오면 이렇게 하고 싶지 않습니까?
왠지 우리가 피타고라스 선생을 기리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좀 만들어보고 싶지 않습니까? 어, 저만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수학에서 모든 문, 움직이는 물체는 하나의 점으로 처리해야 된다. 알겠지? 그럼 이 기차도 하나의 점으로 처리하는 거야. 그러면 이 기차를 그냥 이 하나의 점으로 제가 처리할게요. 점도 여기 지금 붙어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기차다 이제. 알았죠? 여기서 이렇게 왠지 이렇게 수선 내려보고 싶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여기가 지금 이십이죠. 맞죠? 그러면 여기 대 여기가 구 대 오? 그럼 닮음이니까 구 대 오? 맞아 맞아. 구 대 오다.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여기가 지금 십이 티 마이너스 티의 제곱이라고 했거든? 그럼 여긴 뭐겠냐? 구분의 오 십이 티 마이너스 티의 제곱이죠. 닮음 그냥 쓰시면 높이의 변화를 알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저 구분의 오를 미분하시면 돼요. 구분의 오 십이 티 마이너스 티의 제곱 이걸 미분하시면 여기가 구분의 오 십이 마이너스 이 티일 거고요. t가 얼마일 때? 사 초가 되는 순간 여기다 t에 사 넣어주세요. 이런 얘기죠. 그러면 구분의 오 곱하기 사, 즉 구분의 이십 구하세요. 그럼 p 더하기 q는 이십구다. 아주 쉬운 문제죠. 아주 쉬운 문제예요. 네. 닮은비를 잘 써주시면 굉장히 쉬워요. 알겠죠? 굉장히 쉽죠, 여러분? 굉장히 쉽죠? 네, 닮은비를 잘 써주시면 굉장히 쉽다 하는 거. 이렇게 해서 어, 속도, 가속도와 미분까지, 즉 미분 활용 전체를 다 봤고요. 어, 내일 우리가 실전 마무리 문제를 좀 볼 거거든요. 안 풀려있는 학생들 내일까지 꼭 풀어오세요. 쉽지 않습니다. 어디까지 푸셔야 되냐면 최고 수준 문제까지 푸셔야 돼요. 알겠죠? 또 내일 와가지고 아, 최고 수준 문제 바로 앞에까지 다 풀었어요. 이런 얘기하지 마시고, 알겠죠? 네.